오늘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 제목은요, A New Social Movement가 되겠고요. 네, 여기에 대한 vocabulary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cial 하면요, 1번. 고등학교 때 가면 굉장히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 social 하면 사회의라는 뜻이 되고요. society 하면요, 얘가 바로 사회라는 뜻이 됩니다. social은 사회이고 society는 사회가 됩니다. 그 다음에 sociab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sociable. 얘는 사교적인이라는 뜻이 됩니다. sociable에서 사교적인. 예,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번 답. 네, 2번으로 가겠습니다. movement는요, 예, 운동도 되겠고요. 움직임 이런 뜻도 되겠죠. 운동이자 움직임, movement가 됩니다. 자, 3번은 예, give birth에서 탄생을 주다. give birth to에서 누구누구를 낳다. 어떤 신조어 따위를 탄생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네 번째 쭉 보니까 없죠. 네, offer 하면 제안하다, 제공하다 라는 뜻도 있고 제안하다 라는 뜻도 됩니다. 수학해, 수학. 다섯 번째로 갈게요. 네, not only but also 구문이죠. Not only but also 구문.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에서 네, 두 번째, 아이고, 다섯 번째 not only A but also B라고 이야기했죠. 아, 이 시점에서 또 여러분들 까먹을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not only A but also B에서 선생님이 얘를 단수로 쓰고 뒤에를 복수로 쓰면요. 뒤에 나오는 동사의 수일치는 단수 동사를 쓸까요? 아니면 복수 동사를 쓸까요? 질문 때렸습니다. 단수 동사를 쓸까요? 복수 동사를 쓸까요?
제가 질문 드린 거예요. 뭐라고 써야 되죠? is야 are야? 눌러보세요. 대화창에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정이만 얘기했니? 단수야 복수야 이놈들아. 복수냐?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 나도 지금 헷갈리는데? 잠깐만, 이거 단수야 복수야? 복수 맞는 것 같은데? 그지? 뒤에 거가 된다. 오직. 자, 그러니까 선생님도 헷갈리니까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직 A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A만 포함하고 싶은데 야, 오직 A만 아니야, B도 또한 넣어야 돼 라고 얘기하면 A가 중요해 B도 중요해? 아니, B가 더 중요하지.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헷갈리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하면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딥다 헷갈려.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접근해. 오직 A 아니야, 오직 A만 하지 마. B도 또한 너무 중요해 라는 뜻에서 B에 어떻게 돼? 무게중심이 더 이쪽으로 쏠리는 거죠. 그러니까 동사는 다 복수 동사를 써야 된다라는 거고요. 얘만 외우면 반대로 때립니다. B는 앞에 나오고 as well as가 됩니다. A가 되면서 동사는 단수 동사를 씁니다. 이렇게 쓰죠. 왜? 뭐를 따라가니까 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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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상한데? 이 순서가 바뀌어. 어? 잠깐만요. 미안해요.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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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얘를 따라가. 아, 나 왜 이래. 아, 그러니까 is가 아니야. are를 써야 돼. 이렇게 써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 두 개가 뜻이 똑같은 거야. 아우, 선생님 왜 이러죠, 진짜. 그러니까 B의 수에 의해서 as well as는 앞에 있는 명사에 의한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not only but also는 역시 뒤에 있는 얘에 의해서 예, 그 수의 일치가 동사의 수일치가 결정되게 됩니다. 사실 문법에서 했었어야 되는데 뭐 넘어갈게요. 여기까지 썼죠? 자, 그 다음에 put 목적어 in touch라고 돼 있어서 여섯 번째, 놓는데 어떠한 목적어를 in 어떤 상황 이렇게 나서 상황에다가 어떠한 사람을 놓다 라는 뜻에서 어떠어떠한 상황에 처하게 만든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떠어떠한 상황에 처하게 만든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됐죠? 그 다음에 없습니다. 쭉 넘어갔고요. 트렌드 하면 추세이자 흐름이 되겠죠. 트렌드에서 흐름, 추세를 뜻하게 됩니다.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spread라고 얘기해서 어디 어디로 퍼지다 라는 뜻이 있죠. 볼 수가 있겠고요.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쭉쭉 넘어갑니다. 이제 traditional dishes에서 여기서는 음식이 되겠죠. 네, 접시가 아닙니다. 그 다음 client 하면 의뢰인이 됩니다. 예, 우리나라 영화나 외국 영화나 유명한 게 클라이언트라는 영화 제목이 있는데 어떠한 재판이나 뭐 어떠한 어떤 것을 부탁하려고 의뢰하는 사람을 의뢰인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doorstep 하면요. 스텝이 문을 뜻하니까 이렇게 문이 이렇게 있으면요. 어떤 사람이 딱 스텝을 doorstep에서 딱 문 바로 앞을 이제 doorstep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딴 건 없죠. 네, 여기까지 보시면 없죠. 네, habit 다음에 습관이 되겠고요. 뭐 이거 기본적으로 당연히 아시는 구문이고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